조금 전까지 비가 많이 쏟아져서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올려나 했는데 비가 그쳤습니다. 오랜만에 길냥이 가족을 보니 참 반갑군요. 엄마 길냥이는 아기를 데리고 태어난 이곳을 찾았습니다. 그동안 아기 양이도 많이 컸군요. 꽤나 이쁘게 컸습니다. 엄마는 경계를 하기 위해 웅웅 소리를 내며 경비를 섭니다. 아이고 귀여워라. 엄마를 쏙 빼닮았습니다. 점박이 형제는 아주 특이한 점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. 흰색 바탕에 검은 점과 누런 점이 조화롭게 배치되어 있군요. 양이 가족은 행복을 나누며 태어난 집 주변을 여유롭게 산책을 합니다. 허브꽃이 아주 예쁘게 피었군요. 꽃은 달콤한 향기가 납니다. 꿀도 많은가 봅니다. 꿀벌이 평화롭게 꿀을 먹습니다. 호랑나비처럼 보이는 이 나비도 멋진 자태로 맛있는 허브꿀을 가지러 왔군요. 녹음이 짙은 농원은 갖가지 새들이 아름다운 노래를 불러주는 청정 농원입니다.